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제이 스미스입니다. 오늘은 짜잔! 스미스소니언의 쓰리디 빛나는 태양계와 천체투영 프로젝터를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구성품은 아홉 개의 고리와 투명끈, 태양, 여덟 개의 행성, 그리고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위와 테이프는 따로 준비해주세요. 만드는 방법은 우선 태양을 이렇게 합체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생긴 구멍에 고리를 끼워주는 거예요. 요렇게. 짜잔. 그 다음 투명끈을 잘 풀어서 십칠 센티미터씩 아홉 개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다 자르고 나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로 나눠집니다. 그 다음 고리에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자, 됐습니다. 다른 행성들도 이렇게 묶어줄까요? 짜잔. 어, 이렇게 모든 항성과 행성에 고리와 낚싯줄을 잘 달아줬고요. 그럼 이제 이걸 천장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짠! 와, 진짜 예쁘죠? 전 천장이 아니고 벽에 이렇게 한번 붙여봤는데 이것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행성들도 있고 항성도 있답니다. 이번에는 이 프로젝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떤 식으로 천체가 투영될지 한번 열어볼까요? 구성품은 천체 투영 프로젝터, 프로젝터 스탠드, 이미지 디스크 세 개, 그리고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는 별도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우선 건전지 덮개를 열고 건전지를 채워놓고 잘 닫아줍니다. 그런 다음 이 프로젝터 스탠드에다가 잘 끼워 맞춰주기만 하면 짜잔! 와우! 오! 완성됐어요. 어떻게 작동시키는 거지 근데? 어? 뭔가 열렸어요. 아, 여기는 이 이미지 디스크가 들어가는 자리인가 봐요. 요런 식으로 그 중에 하나를 꺼내서 여기 구멍에 넣는 거겠죠? 요렇게 된 것 같아요. 한번 눌러볼까요? 어? 불이 들어왔는데요? 오! 오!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나 봐요. 우와. 이건 뭐지? 여기서 지금 불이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이건 한 번에 둘 다 들어오는 건가 봐요. 오, 도대체 뭘까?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불을 꺼보고 해볼게요. 오, 완전 어두워졌어요. 자, 그러면 버튼을 눌러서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튼 눌러볼게요. 우와, 우와, 오, 오, 우주에 떠있는 별들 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버튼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어? 이건 뭐지? 아, 달처럼 빛나는 행성을 이렇게 빛으로 보여주는 건가 봐요. 그럼 이번엔 세 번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와우! 아, 이거는 첫 번째 버튼이랑 두 번째 버튼을 한 번에 누른 그런 효과가 나는 거네요. 그럼 한 번 더 눌렀을 때 회전도 가능한가요? 역시. 오, 회전하고 있어요. 진짜 우주 같다, 이거. 야, 지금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조금 밝게 보면 저기 벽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항성들까지 굉장히 초롱초롱하게 볼 수가 있어요. 오오오오, 오, 오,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여기 밑에 보면 돌릴 수 있는 다이얼이 있는데 요걸 이렇게 이렇게 조절을 하면 오, 이렇게 초점을 맞출 수가 있네요. 이야, 어, 신기하다. 또 뭐 없나? 어? <laughs> 와, 아, 아까 그 이미지 디스크를 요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요. 초점을 잘 맞춰놓고 이미지 디스크를 돌리면 우와! 우와! 어, 이렇게 다양한 천체들을 볼 수가 있네요. 야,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우와, 오, 신기하다. 어, 그러면 다른 이미지 디스크도 한번 꺼내서 볼까요? 여기 뒤쪽을 보면 이렇게 이미지 디스크가 두 개가 더 있었잖아요. 한번 바꿔 껴볼게요. 방향을 잘 맞춰서 조심스럽게 장착을 해주면 짜자잔, 불을 끄고, 자, 이번엔 어떤 이미지가 나올까요? 초점을 잘 맞춰주고, 오, 오. 자, 그럼 이번엔 세 번째 디스크를 한번 넣어볼게요. 짠! 우와! 우주선이다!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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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아이들 방 천장에 이렇게 행성들을 매달아 놓고 프로젝터로 이미지를 투영해서 보면 아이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잠자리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꿈속에서 이런 우주인이 될 수도 있겠네요.
슝슝슝슝슝. <laughs> 우와. 자, 오늘은 이렇게 쓰리디 빛나는 태양계와 천체투영 프로젝터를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요. 어때요? 정말 재미있고 신기하지 않았나요? 그럼 저 비제이 스미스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